휘핑을 좀 찾아볼까요? 여기 온양갱 있어.
아, 추워! 추운데요? 우리 아키토 여기 있네. 아키토 일로 와! 어디 갔어? 일로 와! 네 남친 찾아오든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그니까. 아, 핸드폰,
야, 씨발.
맛있는 냄새 미쳤어?
와, 팝콘 냄새 미쳤어. 어? 팝콘 냄새.
누구세요?
네, 팝콘 냄새 때문인데요?
아, 존나 외로운데?
외로워도 슬퍼도 아키토는 안 울어.
어?
어. 스탑.
안 해? 돌아보는 거 보면.
아.
사람이 많.
봤어.
근데 매직 저기 나가는 거 보면, 어? 매직,
매직 아일랜드.
어. <laughs> 씨발, 편집하세요! <laughs> 컷, 컷, 컷.
매직 매직 에. 오늘 뭘 하려 왔냐면요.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네네, 우리 놀이기구 안 탈 거예요.
네네. 네네. 일요일이어서 포기했어.
오늘 얼굴이 많이 부은 거네.
놀다 보면 빠지겠지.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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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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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공격. 아니, 이걸로 때리면 어떡해!
뽀삐 뽀삐 뽀. 야, 안 뛰어가.
안.
안 뛰고 싶어. 그냥 안 뒤통수 짚으면 안 돼.
맞아요. 티라노사우루스.
잠깐만.
민속 박물관.
와, 여기 역관이야.
와! 아, 타고 싶다.
한국인이야, 한국인.
구름 라이드. 올라가요.
그게 좋다.
와, 뭘 벌써 멈췄어.
어?
그니까.
올라가네, 내려갈 줄 알았는데.
올라가, 3층인데. 우와!
올라가요.
뷰 좋다.
View.
이거 우리는 여기 이제 어? 거주민.
왜 말을 못해?
<laughs> 입주자인 거고 우리 view야, 우리 view.
<laughs> 왜 말을 못해?
이게 존나 억까 레전드.
어.
Legend, legend.
<laughs> 억까 레전드야.
어, 인이어 같다, 인이어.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이네.
무빙해줘, 무빙. 사람이 안 움직이는데 무빙을 쳐봤자 뭐예요?
그러네.
왼쪽으로 하차하실게요. 나가시는 출구 쪽까지
뽀송해요.
내가 많이 있잖냐?
잡아주세요.
야, 나 얼굴 보이는데 님들은 얼굴이 안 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곧 있으면 프렌치 레볼루션을 타시겠네요.
프렌치 레볼루션이요?
어?
후룸라이드. 후로 시작하긴 해. 감을 때도 이러지 않았냐?
우리 뭐 포즈 뭐 할래?
시간 있으세요? 아껴 쓰세요. 당신의 시간 금입니다. 네, 포즈 뭐 하실래요?
저희 포즈 뭐 할래요? 몰라. 다 같이 이러고 있을까? 이쪽 보고 V 하자.
캐릭터 맞게 V에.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축축해요? 안 축축해요?
안 칙칙해요.
안 축축해요. 자, 보여주세요.
네. 여보세요?
짜잔, 짜잔. 색깔이 다르다.
와!
너무 여기를 가자. 이야.
누나 이렇게 가는 여기 없던데.
촉촉해요? 촉촉해요.
야, 야, 얘 젖었대요.
아, 바지 개쩔어.
얘 바지에 지었대요.
예. 예, 젖었대요. 상공에서 전화가 좀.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네요.
좋아요.
사진 보러 가요. 우하! 그렇죠. 깨깨깨로, 깨깨깨로.
눈 좀 보세요. 아, 개사나움.
아, 개웃겨. 예. 스트리트요.
아, 스트리트이에요? 이게 스트리트이지.
예. 이게 스트리트이지.
맞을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야, 팔 빼고 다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은데?
팔도 맞을 것 같아, 사실.
싫어해. 랄랄랄라. 개구리다. 어, 개구리다. 이 개구리가 더 귀여워. 아.
뭐너?
우와.
이게 온양갱 씨.
메이플 캐릭터 같다.
나 풍경, 풍경.
공룡적. 해주세요.
아빠가 오늘 월급날이 아니어서.
아빠였어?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어. 아니, 뭐야.
꺼내줘.
이렇게 바뀜. 아래가 추가됐어. 뭐야, 이거?
꺼내줘.
저희 감옥이에요?
줘. 주름 껴안으면 되지 않아? 가운데로 오세요. 센터 안 맞아요.
귀여워. 다리 아파요. 너무 사악한데, 뒤에서?
뭐 있지?
뭐지, 뭐지?
뭐하지?
이게 낫다.
어, 이게 나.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게 나. 이게 나.
난리 아니야? 성격이?
아, 갈비뼈 치였어.
갈비뼈 지났다고? 쩐다.
갈비뼈를 어떻게 지워? 가능?
쩐다.
Love love.
러브러브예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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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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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까 코하네한테 한 게 그거구만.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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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실핀을 좀 찾아볼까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아니, 바꿀게.
바꿀게.
아, 씨발. 아니, 머리카락이 계속 내려와.
고정해줄까?
아니, 내 머리 상해.
오야, 잘생겼. 호호!
야,
호호! 다 방금 다리도 찍을래.
선생님 유튜브 뺐어요.
예!
왜?
근데
아키토 오늘 바보예요. 저 바보예요? 저 바보예요.
매운 거 먹어?
네, 괜찮아요.
아니, 이거 둘 중에 하나예요. 마르게테리
혀가 짧으세요. 마르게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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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아니면 돼.
아, 나 이 토핑에 그걸 빼는 게 힘들어서 모르고
나도 피자 나오면
어?
이랬는데.
피망.
나 올리브 싫어해.
아, 올리브
올리브는 빼. 올리브 타이어 먹는 느낌이야.
말해주면 안 돼. 올리브랑 피망이랑 그거 빼주세요.
우리 뭐 했지?
메뉴 더 골라요. 우리 두 개 더 골라야 돼.
와, 존나 힘들어.
아, 이제 두 개 고른 거예요?
<laughs> 근데 핫 까르보나라면 로제 아니야?
아하.
그냥? 핫 까르보나라면 나머지는 차가운 거예요?
다음.
아우. 어, 다 골랐어. 존나 힘들어.
음료수 골라요. 아, 힘들었다.
아니. 어.
뭐야? 하나 더.
뭐야?
우와.
찾았다 먹는 거?
웃기네.
웃긴다.
웃긴다.
오예. 너넨 이런 친구 없지?
알아서 혼자서 먹을 줄도 알아야지.
Fuck you.
맞아.
존나 폭력적이야.
행복해.
행복해 보네.
검색해봐요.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들다고.
나 지금 웃겨서 땀 나거든?
나 눈물 나거든?
오이는 95%가 물이래. 오, 칼로리도 낮대. 비타민 K가 있대. 어? 지그재그로 되게 미끄러지잖아. 그거 햄버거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laughs> 진짜야! 타이어에서 영감을 받아서.
햄버거에서 씨발 다 미끄러져 나오는 게 그건데 씨발.
어, 야, 처음 알았어. 어, <laughs> 존나 신기해. 가장 쉬운 건강 요리 피클. 어, 왜? 밥 드세요.
아, 씨발. 이게 탐나에다 저격해야겠다. 씨발. 제 앞에 있는 아키토군 좀 닥쳐주세요. 제 앞에 앉은 주황머리의 브릿지 알림분 조용히 하세요.
내 지인이 내가 온양이 나보고 캐롤해 이랬더니 나보고
외계인. 외계인이라 했는데 케로로라 했다고?
어.
어, 알겠어.
아니 다 생략하고 깨물어 했지.
언제부터 찍고 있었냐?
언니 피클 미끄러지기 전.
전에, 피클 미끄러지기 전에.
이런 신발.
냐냐 냐냐냐냐냐.
약간 이 안에가 기억이 없어.
따뜻해.
그러면
드디어 들어왔다. 아키토 바보.
올릴까?
아키토 바보.
우릴라나?
안 들리나 봐. 안 들려. 진짜 바보여서 안 들려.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냐냐냐냐. 알겠어. 우리 둘이 탈래. 예.
어? <laughs> 뭐야? 최악이야. <laughs> 그럼 유튜브 가기. 진짜 갑자기 올라가네. 야, 못 찍었는데?
살아남았다. 저는 강해요. 저도 강해요. 무서워.
빵실하지, 저니?
그러니까.
대가리가 핑크더라. 저게 지원내 남기.
돌아가는 회전
나처럼.
영원히 네게 주는 것처럼.
아, 우리들이 회전목마 타고 올까?
그럴까?
그럴까?
아,
우리들이 회전목마 타고 올게.
안 된대.
안 된대, 알겠어. 토우야.
니, 돼?
그 유모차 안 아니,
아, 가위를 널 주면 안 되는구나.
아니, 가위를 왜 나 줘?
좀만 더? 오케이. 자, 좀만 더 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없으면 맛없어. 내가 뒤로 가져올게. 이렇게 기괴하게 어? 나 되게 무서워.
그거 왜 해주는데? 10점 만점에
본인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을 생각하죠? 10점이라 생각하세요.
아, 1.5?
1.5점이요?
7.5, 7.5, 7.5, 7.5!
1.5겠냐고. 이거 영업 하는 사람한테 거절당해.
7.5!
<laughs>
이게 맛있어.
이거 진짜 불닭소스처럼 잘 팔릴 것 같아.
팔아야 돼. 찍찍, 움직딱, 찍.
찍찍 움츠딱 찍.
지금 나 나오잖아.
우리 아키토가 원래 좀 이상해요.
전원 꺼졌어.
왜 이래 생각 안 했지?
했네?
뭐야? 맞박이 왜 아픈가 했더니.
오나지 1호. 아! 이야.
아이폰 최대. 이 시야를 찍어.
아이폰 최대.
우와, 좋다.
꼴 깔.
애기들이 저렇게 많아?
아, 어차피 회전목마 가서 찍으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틀렸다.
엉덩이가 부딪혔다. <laughs> 엉덩이가 엉덩이 꽁.
엉덩이 꿍! 왜 오늘따라 이렇게
엉덩이 꽁.
몰라. 왜 이렇게 폭발이야? 뭐야? 너 혹시 레즈야? 너 설마? 야, 대박이야.
언니 오른쪽부터. 내가 왼쪽. 우리 이거 다 왼쪽부터.
귀엽다. 귀엽다.
그대로 해야 돼. 우리 어떡해? 우리 스포는 못하는 거 아니야?
내가 오른쪽에.
살아보자요. 초원도 찰 뻔했다고.
와, 입술색 다 죽었어.
로리 로리. 어야. 아야.
저기요.
씨발, 킹받아.
와.
유튜브예요?
You, it's me.
안녕하세요. 저희 게이 한대요. I'm gay, gay.
게게게게게게게.
여기 게이 뒤에 우리 hetero 서 있죠? 아, hetero래. 우리 레즈예요?
아, 우리 hetero야?
우리 레즈예요?
에드요. 이게 me.
풀려떼요.
들렸대요. 야무지게 놀았다.
계좌 눌러줘.
네, 잘 놀았죠.
눌러줘. 이제 오늘 연락 안 될 거니까요, 저.
오케이, 오케이.
몇 시간제예요? 저 이분으로 퇴장당해요? <laughs> 왜 그것도 아닌데 뭐. 거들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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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주면 안 돼?
<laughs> 저, 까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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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거들먹 해줘, 둘이서.
이렇게 감성 있는 롯데월드 처음이야.